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어서도 꼭 해야 하는 즐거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멋진 기회가 열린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여행을 즐기세요. 젊은 시절에는 시간과 돈, 체력적인 문제로 망설였던 여행. 이제는 여유를 가지고 떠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그림, 악기 연주, 요리, 등산 등 다양한 취미를 통해 삶의 활력을 얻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회적인 관계를 넓혀보세요. 세 번째는 꾸준한 운동입니다. 건강한 신체는 즐거운 노년 생활의 필수 조건입니다. 가벼운 산책, 수영, 요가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천하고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세요. 네 번째는 배우고 성장하는 즐거움을 누리는 것입니다. 온라인 강좌, 문화 강좌 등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책을 읽고 토론에 참여하며 지적인 자극을 얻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것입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으세요. 따뜻한 인간관계는 행복한 노년 생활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세요. 좋아하는 옷을 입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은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즐거움을 잃지 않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